오늘은 쿠키를 만들 거예요. 설탕, 계란, 버터, 박력분, 베이킹 파우더. 버터를 여기다 부을 거예요. 이제 버터를 으깰 거예요. 이렇게 버터를 다 녹여요. 설탕을 반, 반을 넣고 녹일 거예요. 이제 남은 설탕을 여기다 넣고 녹여요. 이제 소금이랑 계란을 넣고 다시 섞어요. 이제 박력분이랑 베이킹 파우더를 여기 안에 넣을 거예요.
응. 그치.
박력, 박력분은 체에 쳐서 넣을 거예요.
아빠 도와줄게. 내가 나 잡고 있어.
오.
이제 박력분이랑 반죽을 비벼요. 이제 장갑을 끼고 반죽을 만들어요. 음. 음. 반, 이 반죽을 여기다 넣고 필 거예요. 이렇게 다 피고 냉장고에 잠시 넣어놔요. 냉, 냉장고에서 반죽을 꺼낸 뒤에 반죽을 원하는 모양으로 찍어요.
응, 찍어서 여기 놔둬. 응. 응. 아, 뒤로 돌려야지.
오,
이렇게 돌려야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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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동그라미 모양도 있고 토끼 모양도 있고 오리 모양도 있고 곰돌이 모양도 있고.
딱.
오븐에 이렇게 넣고 구울 거예요. 다 구웠습니다. 예쁘죠? 제가 한번 먹어보고 싶습니다. 곰돌이.